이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변에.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내 동생이 그런 사람이 있다거나 내 아들이 그런 사람이 있다거나 한번 판단을 해 보십시오. 대학교 법대를 꽤 우수한 성적으로 들어갔어요. 뭐 1, 2등 하는 성적으로. 졸업을 하고서 취직을 하거나 사법시험을 볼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고 갑자기 오토바이를 타고 시베리아를 갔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해요, 거기를. 그리고 돌아와서는 이제 탐험가라는 명함을 파가지고 삽니다. 별 수입도 없죠. 그리고 결혼도 안 해요. 여러분은 이런 자식이 있거나 남동생이 있거나 그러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쫓아내요? <laughs> 새대가리 같은 놈이지, 그 놈이. 그쵸? 그 새 대가리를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김현국 씨 모시겠습니다. 우리 김현국 씨도 의자 하나 주십시오. 예. 앉으시죠.
네.
<laughs> 뭘 손에 들고 온 게 뭡니까?
이거요?
예. 마이크 대고 말씀하십시오.
아니, 기회를 주시면 제가 푸시킨 거 시를 하나 읊어보려고.
예. 참, <laughs> 별거 다해요. 자, 인사 한번 하시죠.
저는 김현국입니다.
우리 만난 지 꽤 오래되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김현국 씨 처음에 제가 뵀을 때 짐승 같았어요. 눈빛이나 이런 게 금방 사람을 이렇게 잡아먹을 듯. 그렇게 된 배경을 나중에 아마 그런 것이지 않을까 느꼈는데요. 시베리아에 다녀오신 지 얼마 안 될 때입니다. 그 동물 같은 눈빛을 갖게 된 이유가 뭡니까 그때?
저요?
예.
전 정상적인 눈빛 두고 있었는데.
지금 눈빛하고는 완전히 달랐어요 그때.
아, 그렇습니까?
예, 제가 처음 봤을 때. 예.
아,
두건을 쓰고 하얀 두건을 쓰고 이렇게 봤었는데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수많은 그런 어려운 길을 다녀오면서 그 생명의 위협 같은 것들을 좀 많이 느끼셨던 것 같고 생존의 그 극한 환경에서 살아남으면서 어떤 그런 눈빛들을 가진 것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제 생각이 어떻습니까?
네, 근데 예, 그것도 한 약간 영향을 받은 것 같고요.
예.
저는 기본적으로 청년의 눈빛은 번쩍번쩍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 <laughs> 예. 첫 번째 시베리아를 횡단할 때가 몇 년도죠?
그게 이제 96년입니다.
96년.
이제 뭐 96년에 이제 제가 대학을 졸업을 했습니다. 87학번인데 한 10년만 했네요. 주로 이제 여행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96년에 시베리아로 이제 모터사이클 두 대를 가지고 날아가서 예, 그랬습니다.
오토바이죠. 그러니까 예, 오토바이.
예, 블라디보스톡에서 모스크바까지 하게 됩니다.
예.
네, 그때 이제 나름대로 꿈은 뭐 통일은 당연히 되는 것이고 청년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하면 저는 통일 이후를 준비하자. 통일되면 이제 대륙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대륙의 개척을 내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26살 때였습니다. 지금도 그때의 마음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26살짜리가 세대가리 같지 않죠, 이제? 갑자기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아직도 세대가리입니까? <laughs> 물어봤어요. 만나가지고 도대체 왜 그랬느냐고. 취직하려고 서울에 갔었대요. 줄이 길었답니까? 이렇게 서 있는 줄이. 근데 그 긴 줄에 서 있기가 싫어서 러시아로 갔노라고. 맞습니까?
예,
참을성이 없는 건가요?
일부 맞습니다.
일부.
<laughs>
<laughs> 예, 예. 그 당시에 비행기조차도 그 오토바이를 실을 수 있는 비행기가 없었다면서요.
예,
그래서 나 그 다음 이야기 참 재밌었어요.
예, 예. 네,
아시안에 직접 찾아가셔서 비행기 큰 거 띄워라.
네. 비행기가 이제 극동 쪽으로는 이제 노선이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소형 비행기가 떴습니다.
예.
그래서 모터바이크가 화물칸에 들어가질 않아서 비행기를 바꿔가지고 갔습니다.
네. 이런 사람 보셨어요? 내 짐을 못 실으니까 비행기 바꿔다오. 바꿔주십니까? 그렇게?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바꿔졌습니다.
예. 그 뒤로 비행기가 계속 크게 다닙니까, 그러면?
저 때문은 아니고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하고 나서 모스크바로 갔기 때문에 제가 도착했던 곳은 극동 하바롭스크라는 곳이고, 하바롭스크는 그 이후에는 뭐 자주 안 갔으니까 모르죠.
예. 네. 예. 예.
<laughs> 예, 어찌됐든 제가 갈 때는 비행기를 바꿔줬습니다.
예. 예, 하바롭스크에 가서 이제 거기서부터 가는 겁니다.
네.
몇 킬로를 가는 겁니까? 오토바이를 타고.
그때 이제 찾는 기간만 한 달 정도 걸렸고요. 소비에트라는 사회주의가 무너지고 나서 91년 12월 31일 날 바꿔졌죠. 소비에트가 무너지면서 러시아가 됐는데 96년에 갔기 때문에 당시 객관적인 평가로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국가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제 그래서 소비에트 때 적용되었던 모든 법들이 자본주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주의 법들이 적용을 받았죠. 그런데 사회주의 시각에서 보면 자본주의자가 모터사이클을 와서 자기 나라를 이렇게 간다고 보십시오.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터사이클의 특별 소비세 적용을 받아서 모터바이크가 한 200만 원이라면 그때 1500%가 붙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매일 설득하러 다녔죠. 그때 러시아 말은 단어 3개 가지고 설득하러 다녔습니다. 네, 했습니다. 그것도.
단어 3개 가지고요?
네.
어떤 단어?
<laughs> 네.
단어가 3개가 뭐죠?
아, 그건 뭐 뚜알렛? 화장실? 일단 배출해야 되니까.
<laughs> 예, 예.
그다음에 숙소? 뭐 그런 단어들인 것 같습니다.
아, 러시아는 숙소를 숙소라고 합니까?
숙소는 그때 공식적으로 사회주의에서는 가스티니차라고 해서 호텔을 숙소라고 하는데요.
예. 예.
일반인이나 외국인한테는 여관이나 모텔 같은 개념이 없었습니다. 그냥 숙소하면 무조건 호텔, 가스티니차.
예.
요즘에는 모텔이라는 단어도 거기 들어와 있더라고요.
예.
우리나라 개념의 모텔은 아니고요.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갑니다.
예.
장장 몇 킬로죠?
그때 14,000km 정도 한 것 같습니다.
14,000킬로. 여러분 지금 감을 한번 잡아보시죠. 참고로 광주에서 서울까지 320킬로입니다. 14,000킬로 오토바이로 갑니다. 자, 길은 그때 다 놔 있었습니까? 이렇게 아스팔트 같은 길들.
공식적으로 러시아가 그 대륙 횡단도로, 우리는 요즘에 계속 시베리아 횡단철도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 20년 전부터 나왔는데 저는 20년 전에 대륙 횡단도로를 타고 달렸습니다. 근데 20년 전에는 없었고요. 물론 일부 구간들이 이렇게 구간별로 있었고 대부분이 비포장도로, 그다음에 이제 극동 지역의 일부 구간 한 700km 정도는 습지였습니다. 왜냐하면 시베리아 전체 지형이 저지대 습지 지형입니다. 그래서 호수들이 많고 이래서 뭐 그다음에 겨울엔 춥고 습지고 진흙탕이고 이러다 보니까 도로에다 신경을 별로 안 썼던 것 같습니다. 네.
계획이란 걸 세웁니다. 떠나기 전에 며칠간 갈 거고, 그래서 돈은 얼마 정도 필요할 거고, 이런 계획들이 있을 텐데 며칠 계획이었는데 며칠 걸린 건가요?
그때는 자료 자체가 없었어요. 그 러시아에 대한 여행 서적은 뭐 일본에서 소비에트 시절에 만들었던 책자 하나였었고요. 그거는 이제 러시아 같은 경우 그때 바우처 제도라 해가지고 뭐 초청장, 비자, 레기스트라치아라 해갖고 뭐 거주지 등 복잡합니다. 우리가 뭐 일반 여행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르고요. 뭐 어찌됐든 한 8개월 정도 걸렸는데요.
원래 계획은 얼마예요?
원래 계획은 한 3개월 만에 해보려고 그랬죠. 청년 정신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현실에 도착하니까 현실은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준비 과정 중에서 비자 기간이 부족해서 다시 귀국을 해서 다시 6개월짜리를 만들어 가지고 가서 했습니다.
자, 우리 한국 오토바이로 그때 가셨어요.
10월 달에 도착했죠. 네, 그때 국산.
예, 국산 무슨 말씀하셔도 됩니다.
회사요?
예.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대림 거라는 요즘에 뭐 택배 아저씨들이 또 많이 타고 다니는 건데,
예. 그거 타고 가셨어요?
네.
예. 대림에서 좀 나중에 좀 대접 안 해주시던가요?
아니, 도움은 받았는데 좀 오토바이 2대를 받았어요.
예, 예. 아, 예, 예.
근데 이제 저한테 그게 다시는 스폰서 받으면 안 되겠다.
아, 예.
추집시라서 못 바꿨다.
<laughs> 대림이.
이게 이제 그게 기업은 이윤 창출이기 때문에
예, 예.
책임은 안 지고 제가 잘 안 좋은 건 제가 책임지는 거죠.
예, 좋습니다. 예. 예, 예. 이 대림 근무하시는 분 계세요?
나쁜 의미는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공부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한번 다녀오셔서 그때 이제 다녀오셔서 저를 만났고 그 이후로 여러 가지 일들 하셨어요.
네. 네.
그 엔실크로드 대장정도 준비하시고 여러 가지 오늘 그 이야기까지 하려면 너무 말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가
네.
되게 술도 많이 먹고 그냥 좀 폐인이 되다시피 하는 그런 모습도 봤어요.
네.
그러다가 또 열심히 또 살아나서 또 운동도 열심히 하고
네. 네.
그러면서 이렇게 또 이쁜 얼굴도 다시 갖게 되고 오늘 이뻐요.
오늘 인프입니까? 네.
그리고 작년에 다시 두 번째 그때 타고 갔던 오토바이가 이 오토바이입니다.
네. 아, 멋있다.
예. 보이십니까? 저걸 타고 이번에는 기록입니다. 처음에 지금 간 것도 한국인이 최초로 시베리아 횡단을 오토바이로 했어요. 96년대 갔을 때도 두 번째 작년에 갔을 때도 기록을 세웁니다. 갔다가 다시 왕복을 하는 기록을 세우고요. 모스크바에서 베를린까지 또 다시
암스테르담?
암스테르담까지 이렇게 다 총 몇 킬로?
작년에 이제 블라디보스톡에서 암스테르담에서 다시 모스크바까지 해서 25,000km 했죠.
예. 상상이 되시나요? 25,000킬로? 예. 중요한 거 혼자 가셨다는 얘기죠.
그렇죠. 혼자 했습니다.
아, 저걸 짐을 다 싣고.
이거는 데코레이션용이고요. 더 짐이 많았습니다.
예.
<laughs> 그때 썼던 장비긴 한데, 네, 더 많았습니다.
자, 넘어지면 200km가 넘다고 말씀하셨어요, 저한테.
예, 짐까지 하면 한 240km?
예. 240km를 들 수 있어요?
못 듭니다.
그럼 한 번도 넘어지면 안 되겠네. 24,000km 달리는 동안에.
한 5번 정도 넘어졌죠.
그때마다 다시 이렇게 세우고 다시 짐을 싸고 생각만 해도 짜증납니다.
짐을 싹 풀어가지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저는. <laughs> 예.
미쳐버립니다. 짐 풀었다 묶고 다시 싸우고 이 과정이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외롭습니까?
그때는 무척 외로웠죠.
어떻게 외롭습니까?
나는 누구인가? 오늘 시 제목이 그건데요. 뭐 허락해 주시면 하겠지만, 저는 아까 개인적으로 사석에서는 형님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김원중 선배님께서 이제 아까 처음에 소개시켜 주셨다시피 20년 동안 탐험가 명함을 팠는데, 제가 한마디로 저를 표현하면 이제 소리 없는 함성? 저는 끊임없이 세상과의 탐험가로서 어떤 구체적인 비전과 가치를 받아들일 수 있는 청사진을 가지고 계속 대화를 했는데 안 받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약간 그 과정 속에서 꿈이 강한 만큼 어떤 그늘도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주 많이 헤매어 보기도 하고, 또 어머니의 기도로 인해서 또 동기부여가 돼서 또 일어서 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또 제가 너무 교만하고 그래서 이제 뭐 종교도 갖게 되고 그랬습니다.
무슨 얘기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네, 네.
어쨌든 되게 힘드셨던 모양이죠. 예, 예. 제가 이 현국 씨에게 영향을 받아서 만든 노래들이 몇 곡이 있습니다. 나는 바이크 타고 시베리아에 간다는 노래가 있고요. 요 근래 제가 만들어서 계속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155마일 휴전선이 꽃나무였으면 좋겠어 하고 시작한 노래인데 제목을 아직 못 정했는데요. 거기에 보면 몸속 유전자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을 오토바이를 타고 달려가는데 까닭없이 두려움을 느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다른 데서는 별로 두려움이 없었는데 유전자가 한 번도 안 가본 곳을 갈 때 두려움을 느꼈다는 얘기 들으면서 나는 대단히 영감을 좀 받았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어디 갈 때 그러셨나요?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그 제 주제가 두 개였어요. 우리나라 수출국가고 수출국가는 물건을 만들어서 팔 수 있는 물류 루트를 다양하게 확보를 해야 되는데, 요즘에 유라시아라는 곳이 이제 인구 68억에다 거대한 지하 자원을 갖고 있기 때문에 키워드입니다, 지구에. 그 와중에 이제 유라시아하고 우리하고 이제 연결이 돼 있고, 그래서 우리는 자꾸 이제 시베리아 횡단 열차만 얘기를 하는데, 시베리아 횡단 열차하고 옆에서 같이 흐르는 대륙 횡단 도로가 있습니다. 그걸 따라서 이제 가는 건데, 가다가 개인적으로 암스테르담까지 가는 것과 그 다음에 북동항로라고 했어요. 지구온난화가 되면서 시베리아 위쪽으로 해서 한국까지 오는 항로가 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그 항로의 출발지가 이제 트롬쇠라는데, 그런 이유로 북유럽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항로라는 건 배를 지금 얘기하시는 건가요? 비행기를 얘기하시는 건가요?
배죠.
배를 얘기하는, 그렇죠.
북동항로는. 네.
예, 예.
네. 아문센이나 이제 이런 사람들이 했던 시절인데요.
예, 예.
그래서 그쪽에 북해의 가장 큰 항구가 트롬쇠라는 곳인데, 트롬쇠는 이제 노르웨이에 있습니다. 노르웨이 하면 이제 여러분들은 피오르드만 이런 걸 생각하시겠죠. 그래서 뭐 관광도 가시겠지만, 저 혼자 대륙을 횡단해서 북유럽까지 가는데 한 3개월 정도 걸렸는데, 그 3개월을 계속 노숙하거나 뭐 하루에 한 끼 먹거나 신경 쓸 게 많거나 해가지고 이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아주 외롭기도 하고 또 이제 한편으로 또 신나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 피오르드만에서 이제 저는 모터사이클로 지극히 혼자서 달렸죠. 그 아름다운 곳을. 근데 아름다운 곳이 어떤 관광객들이 정해진 곳에서 본 곳이 아니라 아주 그냥 돌산인데 거대한 돌산을 봤죠. 근데 거기에서 제 스스로가 어떤 두려움, 내 어떤 내 뼛속까지 들어있는, 제가 뭐 인도도 가보고 티베트도 갔는데 그렇게 놀라보진 않았어요. 근데 노르웨이 끝에 가서 본 거대한 돌산들을 보고 나서 피오르드만에 있는 그거 보고 나서 두려움이 탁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내 부모 세대나 부모 세대, 우리가 또 몽골 계통이기 때문에 많이 이쪽으로 초원 따라서 이동을 했겠지만 내가 경험하지 못한 것에서 오는 두려움?
이 얘기를 좀 더 하자면요.
말이 좀 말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조상들이 시베리아 어디쯤에서 가서 와가지고 동쪽으로 동쪽으로 오신 분들이 우리 조상들일 거 아니에요. 동쪽으로 동쪽으로 오신 분들은 그 길에 대한 유전적 기억들을 가지고 우리한테 물려주고 이렇게 왔을 겁니다. 그런데 서쪽으로 가신 분들은, 우랄 산맥을 넘어서 가신 분들은 우리 유전자에 전달할 기회가 없었잖아요. 계속 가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유전자 속에 거기는 기억이 없는 길인 거죠. 거기를 혼자 우울증 걸리면서 갔던 김현국 씨, 두려움을 이겨냈던 김현국 씨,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요즘 분노하고 있습니다. 김현국 씨가 분노하고 계신데 뭘 분노하시냐면 이미 시베리아 철도를 얘기하기는 늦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각국의 모든 이권들이 이미 다 들어와 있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철도를 이제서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도로 위에 우리 젊은 애들이 나가서 거기에서 자기 세계들을 만들 수 있는 기회들이 지금 있다는 거죠. 근데 이미 우리나라가 길이 뚫려서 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했으면 그런 이미 시베리아 도로에가 우리 아이들이 벌써 나가서 자리 잡고 있을 텐데 외국의 서양 문물의 자본들이 이미 북쪽에 압록강, 두만강 쪽에 와서 이렇게 압박을 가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길이 안 열리고 있고 이러는 사이에 철도를 얘기하고 있는 사이에 도로 속에서조차, 도로에서조차 우리 코리아는 제외되고 있다는 거죠. 이런 거를 얘기하는 사람이 바로 김현국 씨입니다. 이런 얘기하시는 정치가 보셨습니까? 살벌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세계 속에서 제외되고 있는, 지워져 가고 있는 현재 이런 것들을 비단 탐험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안 갔던 오지를 걷고 그래서만 탐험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이런 것까지도 먼저 경험해내고 우리에게 또 그 경험을 얘기해주는 진정한 이 시대의 탐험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시간이 짧아요. 더 얘기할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조금 있다가 리셉션장에서 만나서 얘기를 하시고 번호도 교환하시고 연락처 한번 하셔서 중요한 얘기들 한번 우리 김현국 씨에게 좀 따로 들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푸시킨의 시를 듣고 싶은데 시간이 좀 많이 됐어요. 박수! 은주 씨, 시낭송을 하나 하겠다는데요. 멋진 배경음악을 하나 부탁하겠습니다. 우리 김현국 씨가 들려주는 이 시대의 세대가리, 진정한 세대가리가 들려주는 시를 한 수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십시오.
기회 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인은 이제 레르토몬트인데요. 푸시킨, 러시아에서는 푸시킨하고 아주 비슷한 유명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푸시킨이 더 선배인데 푸시킨은 아주 흠모해서 물론 뭐 동성애 이런 건 아니고요. 근데 푸시킨도 이렇게 자기 대결하다가 사망했죠. 근데 이 레르몬토프도 푸시킨을 너무 동경해서 자기 이렇게 그래갖고 대결하다가 갔습니다. 이분도 이제 혼자 나는 길가로 나왔다라는 시입니다. 혼자 나는 길가로 나왔다. 자갈길은 안개 속에서 반짝인다. 밤은 고요하고 황야는 신에게 귀 기울이고 별들은 별들끼리 이야기하고 있다. 하늘의 모든 것은 경건하고 신기하다. 땅은 창백한 푸른 빛 속에 잠들었다. 그러면 왜 나는 그토록 심한 아픔과 마음의 무거움을 느끼는가? 어느 것을 후회하면서 무엇을 기다리는가? 삶에 더 이상 바라는 것도 없고 과거를 뉘우치진 않는다. 나는 자유와 평화를 찾고 망각을 찾아 잠에 떨어지고 싶다. 하지만 묘지의 차가운 잠이 아니라 생명의 힘이 잠시 쉬는 영원한 잠을 자고 싶다. 이상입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요.
네.
그동안 특별히 감사를 표시해야 될 분들도 계셨죠. 혹시 이 자리에 오셨을지도 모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뭐 탐험가의 길을 걸으면서 되도록이면 제 스스로 자생력을 확보하려고 무척 노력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본의 아니게 뭐 제가 능력이 부족해서 작년에 제가 제일로 힘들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 끝까지 같이 계셔 주셨던 분들이 여러 분 계세요. 방금 제가 시한 거는 첫 번째로 이제 여러분들인데 개인적으로는 그분들한테 제가 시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읽었습니다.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일단은 저한테는 5.18이라는 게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5.18 기념재단에 이사장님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광주 정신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5.18과 무슨 탐험이 무슨 상관이 있냐 하겠지만 인생에서 탐험 아닌 건 없습니다. 세상은 뭐 인터넷으로 지구 끝까지 바라보는 시대가 됐고 각 나라들은 다 국경을 열고 있습니다. 그것과 5.18이 소통을 한 거라고 봐주십시오. 그래서 5.18 이사장님에게도 감사드리고 이게 눈에 도와주신 분들도 이렇게 눈에 보이시는데 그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네.
이사장님이 바뀌셨어요. 지금 말씀하신 이사장님이.
네, 오재일 교수님이시죠.
오재일 교수님 계십니까? 여기? 혹시 오셨나요 오늘? 아, 예. 오 교수님 감사합니다. 정말 저희들이 못해준 일을 이렇게 해서 우리 지역의 청년의 기상을 잃지 않게 또 도전 정신을 이렇게 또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들 계시죠? 예.
그러면 저희 이무장님도 계시고 임낙평 형님도 계시고 그러시네요.
<laughs> 그렇습니까? 보인가요? 임낙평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자, 다른 얘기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시간 장소에서 듣도록 하시고요. 우리 김현국 씨 좀 기억해 주시고 광주에 이런 도전 정신이 있다라는 사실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자, 보내드려야 되겠습니다. 김현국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